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쿠퍼의 엘린입니다.
쿠입니다.
어, 매주 화요일 오후 쿠퍼의 조직개발 소식을 알려드리고 있는 면담 요청드립니다 시간입니다. 어, 면담 요청드립니다 시간에는 어, 쿠퍼가 진행 중인 혹은 진행을 막 마친 따끈따끈한 케이스를 소개해드리는 시간이고요.
음.
그래서 어, 많은 조직개발러 분들이 어, 팁을 많이 많이 얻어 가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어, 저희 소식과 더불어서 어, 리더나 구성원, 퍼실리테이터 분들의 어려움이나 궁금한 점에 대해서 질문을 받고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매주 화요일 오후 여섯 시 퇴근 시간 꼭 기억해 주셨다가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흠.
자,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.
네.
네, 쿠, 어, 지난 한 주간 쿠의 얼굴을 사무실에서 뵙는 것이 무척 어려웠었는데요.
아, 같이 다니지 않았어요?
아, 같이도 많이 다녔는데 <laughs> 못 본 척 해보았습니다.
<laughs> 사무실에서는 정말 보기 어려웠겠죠?
네, 한 주간 어떤 활동을 어디서 좀 하셨을까요?
네, 뭐 제조업 회사 가서 뭐 인사제도를 만드는 그런 일을 했고, 그 다음에 어, 또 다른 제조업 회사의 서비스 센터 가서 또 조직개발 워크숍 진행했고, 그 다음에 합병한 금융회사 거기 가서 또 합병 이후에 에, 후속 워크숍 이런 것들을 진행했네요.
음, 아, 그러셨군요. 어, 그러면 어, 오늘 이 시간 좀 중점적으로 소개해 주실 한 두 가지 정도의 케이스 말씀 주셨으면 좋겠어요.
네.
어, 그러면 첫 번째 케이스 말씀 주시면서 상황 같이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
네, 첫 번째는 어, 금융회사 그거 얘기해 볼까요? 네.
네.
어, 두 개, 거의 비슷한 규모의 두 개의 회사가 합병을 했는데, 이게 코로나 와중에 합병을 하게 되다 보니까 이제 post merger 또는 pre-merger integration이라고 하죠. 피엠아이. 통합을 좀 해야 되는데, 그럴 기회가 이제 마땅치 않은 채 시간이 지나간 거예요. 그래서 내부에서 이제 불만도 좀 생기고 갈등도 좀 생기고, 그래서 뭔가 다시 심기일전해서 나가야 되는데 그러지 못한 것 같아서 이제 리더들을 대상으로 같이 워크숍하고 돌아가서 이제 어떻게 좀 해나가자. 네, 그런 새로운 다짐을 하는 그런 워크숍을 진행했습니다.
음, 음. 어, 어떠한 특별함을 가지고 진행하셨는지 궁금합니다. 중점을 두신 부분이 뭔지 좀 팁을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?
어, 어, 이번에도 이제 계기는 정량 그 조직 진단을 하잖아요. 그래서 그룹 전체 차원에서 하는 이제 진단이 있었는데, 그 진단의 점수, 그리고 낮은 점수, 이걸 어떻게 해결하지? 뭐 이런 식의 접근이었는데, 저는 이제 그 방식도 의미가 있지만 좀 한계가 있다라고 보고 있어서, 어, 정성적인 진단을 하면서, 어, 원래, 아, 본질적인 어떤 문제점들을 잘 찾아내고 그렇게 접근하자라고 이제 운영진하고 이야기를 했고요. 그래서 그렇게 잘 진행이 됐어요. 그래서 운영진들을 처음에 매우 전통적인 방법으로 어, 점수 낮은데 특히 좀 정신 차리게 하고 <laughs> 약간 이런 이야기가 있었는데, 그거보다는 어, 좀 더 대화하고 방법을 같이 찾는 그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 이제 잘 진행되는 걸 보고 그 운영하는 에이치알 담당하시는 분들도 되게 좋아하고, 아, 이게 우리가 너무 그 조직 구성원이나 리더들을 우리부터 좀 신뢰가 약했던 것 같아요. 그런 이야기도 있었고, 그래서 같이 잘 되고 나니까 음, 새로운 방식으로 조직 개발하는 것이 의미가 있었구나, 뭐 그런 생각을 많이 나누었던 기억이 나네요.
아, 그러셨군요.
네.
그러면 연이어 두 번째 소식 케이스도 좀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, 두 번째는 서비스 센터 지점장님들과 워크숍을 함께 했는데요. 이제 서비스 센터의 에이에스 기사님들이 이제 주로 근무하시는 직원들이신데, 어, 뭐 오십 대의 나이가 좀 드신 서비스 기사도 있으시고, 그다음에 이제 막 들어온 이제 소위 엠지 세대들도 있고, 어, 그래서 서로 이제 일하는 패턴이 많이 다를 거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다루어내는 데 있어서 지점장님들이 이제 힘겨워하시고, 그리고 사실 이제 녹록하지 않죠. 이제 한정된 인원으로 한정된 시간에 그 쇄도하는 여러 서비스의 니즈를 충족시키려다 보니까 거기서 발생하는 기술적인 어려움, 또 그다음에 사람을 다루는 어려움, 이런 것들이 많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하면 좋을지를 함께 머리를 맞대고 찾는 그런 워크숍을 진행을 했습니다.
아, 그러면 해당 워크숍에서 가장 잘 작동을 했던 뭐 어젠다나 뭐 모듈이라고 할까요? 그런 방식이 있다면 간단하게만 말씀 주실 수 있을까요?
어, 서로가 서로를 알아볼 수 있는, 서로가 서로의 처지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걸 주로 많이 시도를 했어요. 대체로, 어, 사람들이 이제 열심히 일을 하다 보면 내가 열심히 일을 하니까 남들에 대한 못마땅함 이런 게 좀 생겨나잖아요. 그래서 타인의 시각에서 이렇게 세상을 보는 게 되게 어려워질 수 있죠. <laughs> 그래서 서로 역할을 이제 지점장, 그다음에 거기 뭐 반장, 또 서비스 기사 이렇게 역할을 나누어서 서로의 입장에서 서로에게 하고 싶은 말을 해보도록 이제 했죠.
음, 결과가 좀 어떠셨어요?
어, 되게 이제 상대 입장에서 생각해 보니까, 아, 이게 나만 옳다라고 생각했던 것에서 좀 완화할 수 있었고요. 어, 그렇게 되다 보니까, 아, 처, 저, 처음에는 어떤 문제가 다 타인이 야기시킨 거로 보았었는데, 아, 내가 바뀌면 뭔가 지점이 달라질 수 있겠구나 하는 생각으로의 전환, 이런 것들이 잘 되었다고 생각합니다.
음. 제가 모르는 것처럼 질문을 드렸지만 두 번째 케이스를 이제 저랑 같이 저도 참석을 했는데, 네, 맞습니다.
아, 그랬었나요? <laughs>
잊어버리셨군요. <laughs> 근데, 어, 굉장히 몰입도가 높고 반응이 뜨거웠습니다. 그래서, 어, 바로, 어, 워크숍에 몰입이 확 높아지는 시간이었어요.
음. 음.
그래서 요, 어, 어젠다 이후에 약간 전환이 돼서 다시 태도가 조금 더 바뀌시는 걸, 어, 관찰할 수가 있어서 굉장히 효과적인 어젠다의 또 시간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. 어, 네, 그러면 또 네, 케이스 소개를 감사드리면서, 어, 고민 상담이 하나 들어왔어요. 요거 제가 말씀 좀 드려보겠습니다.
어허.
어, 어, 네, 실제 회사에서 전략 등을 퍼실리테이션으로 수립할 때 에프티의 스킬, 설계 역량의 부족 때문인지 시간 부족, 그러니까 시간 한 두 시간에서 세 시간 이내로 때문인지 결과물이 크게 기존 대비 만족스럽지 않습니다.
음.
그러니까 퍼-, 네, 전략 수립을 하는데 facilitative한 방식이 기존에 대비해서 만족스럽지 않다는 말씀이신 거예요.
전략 수립. 네. 두세 시간에.
네, 두세 시간.
네.
네. 그래서 그러함에도 불구하고 모두의 합의를 얻는 것에 만족하고 이 방식을 계속 시대, 시도해야 하는지에 대한 내적 갈등이 있습니다. 라는 말씀을 주셨어요.
네.
여기서는 뭐 에프티의 스킬이나 설계 역량의 부족 때문인가 아니면 이 방식 자체가 맞는 건가라는 고민이 있어 보이시는데 어떤 답변을 드릴 수 있을까요?
네, 지금 말씀해 주신 것만 가지고 완전히 뭐 진단을 하기는 어렵겠지만 이제 일반적으로 생각해 볼 수는 있겠죠. 일단 전략이 몇 년치 전략인지 또는 얼만큼 규모, 뭐 하나의 뭐 작은 프로젝트를 위한 전략인지 아니면 회사 전체의 사업을 이렇게 좌지우지하는 정도 수준의 전략인지에 따라서 굉장히 다르다고 보여지는데요. 만약에 후자라면 전략 수립을 한 일주일 정도는 해야죠. 임원과 직원과 전문가들이 함께 모여서. <laughs> 그런데 이제 아주 작은 프로젝트를 위한 어떤 프로젝트를 어떻게 하면 좀 더 효과적으로 할지에 대한 전략 수립을 한다라고 하면 좀 작으니까 그건 뭐 두세 시간에 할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근데 만약에 회사 차원의 전략 수립을 두세 시간에 하려고 했다면 그건 처음부터 설계가 잘못되었다라고 우선 생각이 됩니다.
그러면은 그러니까 주제의 방대한 바운더리 뭐 이런 말씀 주시는 것 같은데 방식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러니까 에프티의 역량이 충분하다고 가정을 했을 때에도 불구하고 이 방식이, 어, 합의, 합의에 근거한 것이니까 맞는 것인지에 대한 고민이 있으신 건데 어떤 겨, 어떤 종류의 전략 수립에 있어서 퍼실리테이션이 더 효과적이라고 생각하시는지에 대한, 어, 경험이 있으신지 궁금합니다.
어, 네, 퍼실리테이션으로 그렇게 참여해서 하게 하는 데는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. 하나는 그렇게 퀄리티가 높을 것이다라는 기대가 있는 거죠.
네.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참여에 의해서 전략을 수립을 했을 때 그 전략의 실천력이 좋아질 거다. 왜냐하면 본인 스스로 만들었으니까. 그 두 가지가 굉장히 중요한 어, 이유라고 보는데, 그런데 그 두 가지 다 퍼실리테이터의 역량이 지대하게, 예, 달, 예, 역량에 지, 예, 역량이 지대하게 영향을 미치는 거죠. 네, 그렇기 때문에 어, 퍼실리테이터가 만약에 역량이 좋다라고 하면 그 시간 설계도 잘했을 거고, 그 다음에 참여해서 더 창의적이고 정말 평소 생각을 뛰어넘는 어떤 전략적 아젠다가 나왔을 것이고, 그 다음에 참여하신 분도 만족스러웠겠죠.
음. 음.
그 결과를 놓고 퍼실리테이터가 훌륭했느냐 아니냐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.
음, 그렇군요.
네.
어, 그러면 지금 말씀 주신 두 가지에서 퀄리티가 높다는 것은 그냥 보편적으로 생각할 수 있는 방안이 아니라 어, 집단 지성을 활용해서 그것을 뛰어넘는 추가적인 어떤 전략의 아이디어가 도출된 것이 퀄리티가 높다고 말씀하시는 걸로 이해했는데 맞는 말씀이실까요?
뭐 그건, 그건 전적으로 기대하는 사람이 어떤 퀄리티를 원하는가는 그분들이 정하는 거니까요. 제가 정할 수는 없고.
네.
근데 일반적으로 보면 그렇다는 거죠.
음.
안 그러면 뭐 굳이 평소에 생각대로 하면 됐잖아요. 네. <laughs> 네.
그러게요.
<laughs> 그리고 어, 그, 그렇다면 이제 그 두 가지의 어떤 거에 더 가치를 둘 거냐.
음.
퀄리티는 그냥 그만그만 하더라도 참여했으니까 정말 의미를 둘 거냐.
음.
아니면 참여는 접어두고라도 정말 퀄리티가 있는 어떤 전문가에게 의뢰해서 할 거냐 하는 것은 그 두 개의 가치를 예상해 볼 수밖에 없어요.
음. 음.
이 조직은 참여가 더 중요한 것 같다.
음.
그래서 설사 이번에 결과가 잘 나오지 않더라도 참여가 지금은 참여의 니즈가 더 크니까 이걸 더 존중하고 이걸 더 받아들여야 되겠다라고 하면 퀄리티는 살짝 포기하더라도 그걸로 가는 게 맞는 거죠.
음. 음.
그건 그 조직의 상황을 퍼실리테이터가 잘 판단을 해서 두 가지를 다 하면 좋지만 만약에 이거 선택적이라면 그 선택을 본인이 할 수밖에 없다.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.
네, 조직의 상황과 또 목적이 가장 중요하다는 것으로 이해를 했습니다.
네, 그걸 잘 읽어내고 상황을 예, 봐야 되는 거죠.
네네. 네, 좀 해결이 되셨을까요? 어, 추가 질문 얼-, 얼마든지 열려 있으니까 또 추가 댓글을 남겨주셔도 좋겠습니다. 네, 여기까지 이번 주 면담을 종료하려고 합니다. 저희 고민이나 질문을 상시로 접수받고 있으니까요. 유튜브 커뮤니티 게시물 링크를 통해서 언제든지 편하게 접속 주시고 또 라이브에서 댓글도 달아주시면 꼭 챙겨드리겠습니다. 어, 끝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하고요. 쿠, 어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아, 네.
네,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